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해피 힐링 다육에 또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자, 이쁜 아이들 또 국민의 군생 창도 있고 또 대품들도 있고 그래요. 대품 아이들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오늘도 선물 있어요. 5만원 이상 무료 배송하고요. 선물 보고 갈게요. 자, 선물 비창. 예, 비창 이 아이로 하나씩 선물로 드린다고 합니다. 사이즈는 뭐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어도 이렇게 목대도 생겼고요. 예. 자, 키우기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 하나씩 받아 가시고요. 대품들, 국민이들 대품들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꽃피는 염자부터. 예, 꽃피는 염자 15,000원 합니다. 꽃피는 염자 15,000원. 이렇게 꽃피면 이렇군요. 이렇게. 예, 꽃핀 것도 있고 지금 다 맺혔어요. 이렇게 꽃대다. 자, 15,000원. 이 아이는 자, 원종 셀렉스 7,000원 합니다. 원종 셀렉스 7,000원짜리. 자, 에케리아입니다. 에케리아 15,000원 하고요. 자, 작았다가 제 지금 에케리아. 요거는 지금 분은 18cm 분입니다. 분보다 이거는 많이 적네요. 여기는 분하고 비슷하고 적은 것도 있고 그래요. 에케리아 15,000원 합니다. 자, 임페리얼. 이 아이는 임페리얼 15,000원 하고요. 사이즈 18cm 분에 심어질 거 미국 프리린제 15,000원 합니다. 아, 저 사이즈도 크고 뭐 이거는 20 한 2cm 됩니다. 자, 15,000원입니다. 15,000원. 레이첼 20,000원 하고요. 레이첼 첼, 자, 이것도 22cm 되고요. 20,000원입니다. 20,000원. 이거는 키세스.
키세스 2만원. 키세스 저도 하나 키우는데요. 이거 색이 이제 물들면 특이해요. 다른 애들하고 틀려요. 자, 18cm. 예, 틀려요. 다른 애들하고. 하나 키워보세요. 이거 하나밖에 없네. 자, 알레그로 2만원. 이거는 18cm 분인데요. 분보단 적죠. 적고, 요거는 이제 큰 알레그로 2만원입니다. 2만원. 예, 자구가 이렇게 많이 많이 달았어요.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뭐, 예, 군생으로 키우기, 예, 좋겠네요. 자, 문가드니스 15,000원 하고요. 문가드니스 15,000원. 아, 이것도 18cm, 분은 18cm고요. 15,000원. 자, 다육이는 좀 적네, 분보다. 펑킨입니다. 펑킨 15,000원 하고요. 자, 펑킨 15,000원 합니다. 18cm 분입니다. 분이. 자, ISAG 15,000원 하고요. ISAG 15,000원 짜리. 예, 국민이 이제 군생들 대품들 보여드렸는데요. 좀 초록초록하죠. 아주 물이 들어야 이쁘죠. 실루엣이고요. 실루엣 2만원 합니다. 실루엣. 아, 요거 색깔이 이제 물 더 들어야 돼. 예뻐요. 실루엣이. 예, 마블금 15,000원 하고요. 아, 16cm 마블금 15,000원입니다. 예, 마블금이고요. 아주 크네요. 자, 온슬로 군생 15,000원입니다. 온슬로 4도짜리고요. 15,000원. 자, 이것도 4개짜리. 예, 물이 안 들어서 그런지 온슬로가 참 이쁜 아이인데 이거. 예, 이렇게. 자, 블루 서프라이즈, 예, 7,000원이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7,000원짜리입니다. 하고, 예.
레티지아 7,000원. 레티지아. 이거 레티지아가 아닌데 왜 레티지아라 그렇지? 왜 뒤에 있나? 이게 뭔지 모르겠네. 창을 레티지아라고 해놓고 <laughs> 우리 사장도 안 보이고. 자, 지나갑시다. 아, 터치미 8,000원. 터치미 8,000원짜리. 8,000원짜리가 있고요. 하울리아입니다. 이거 하울리아 3,000원 하고요. 이건 다 10cm 분인 것 같아요. 예, 10cm 분에. 자, 그린 라이트 6,000원 하고요. 6,000원짜리 그린 라이트 6,000원. 여기는 살롯 5,000원. 예, 5,000원짜리입니다. 살롯. 요거는 모히칸 6,000원입니다. 모히칸 6,000원. 군기고요. 군기 3,000원 하고요. 군기 3,000원짜리. 미싱유 4,000원 합니다. 미싱유 4,000원. 요 로제트가 이뻐요. 자, 4,000원짜리. 여기는 마룬힐이고요. 마룬힐 7,000원 합니다. 7,000원짜리 마룬힐이고요. 자, 8,000 의경 만원짜리입니다. 8,000 의경 만원짜리. 또 골든 글로우 만원 하고요. 예, 목대도 있고 14cm 분이고요. 자, 골든 글로우 만원짜리. 여기는 보초금 만원 합니다. 보초금 만원짜리. 아주 사이즈 큼직하죠. 이렇게 보초금입니다. 아, 이 아이 이름은 예, 아쿠아리스 8,000원 하고요. 예, 블루 엘프 5,000원짜리.
블루 엘프 5,000원. 예, 5,000원 하고요. 예, 제스트 투스 5,000원입니다. 제스트 투스 5,000원 하고요. 이 아이는 펄샤인 7,000원입니다. 펄샤인 7,000원. 자, 여기는 14cm 분에 심어져 있고요. 마린 15,000원 하고요. 마린도 15,000원 14cm 분에 서 있고요. 멕시코 로즈 10,000원이고요. 멕시코 로즈 10,000원. 자, 월리엄, 자, 바위설 5,000원짜리입니다. 이거 5,000원짜리. 여기는 하트 딜라이트 5,000원이고요. 하트 딜라이트 5,000원. 누다 10,000원입니다. 누다 10,000원 하고요. 14cm 분에 있습니다. 누다. 자, 빅토리 7,000원짜리. 빅토리 7,000원 하고요. 요 뮬리라는 아이 하나 있네요. 10,000원. 브래들리 5,000원짜리고요. 브래들리 5,000원 합니다. 5,000원 하고요. 자, 블루 드래곤 7,000원입니다. 블루 드래곤 7,000원. 예, 옥연 6,000원 하고요. 언슬로우 7,000원입니다. 언슬로우 7,000원 하고요. 자, 스위스트 10,000원 합니다. 스위스트 10,000원. 예. 이 아이는 기닙적성이고요. 기닙적성 4,000원짜리. 기닙적성 4,000원짜리.
멀로 2두짜리. 예, 요거는 7,000원이네요. 멀로 7,000원짜리 있습니다. 페르도트 4,000원 하고요. 페르도트 4,000원. 또 요거는 블러디 로즈 10,000원짜리입니다. 10,000원. 아, 이쁜데요. 자, 4두짜리 블러디 로즈, 예, 10,000원 하고요. 파랑새 5,000원입니다. 파랑새 4두짜리인데 5,000원이고요. 이것도 4두짜리, 예, 3두짜리도 있고 그래요. 파랑새입니다. 자, 올리비아, 예, 3,000원 하고요. 올리비아 3,000원. 자, 이런 것들은 10cm 분 10cm 밖에 안 될 것 같네. 자, 르노 어딘 금이고요. 8,000원입니다. 8,000원. 요거 아이는 밥졸리금 12,000원이고요. 자, 루비 가넷 10,000원 합니다. 루비 가넷. 어이구, 선인장이 지키고 있네, 이게. 억수로 길지요. <laughs> 아, 이렇게 준비한 건 여기까지네요. 예. 자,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걸로 짐해 가시길 바랄게요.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